예, 좋은 질문이십니다. 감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이 년 이상 고생을 하면서 감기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합니다. 감기의 원인은 바이러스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여러 가지 피로의 누적 등으로 인하여 아니면 여러 스트레스로 인하여 면역 체계가 깨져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침입자에 대한 방어가 느슨할 때 그 빈틈을 노려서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와 호흡기에 염증을 일으키는 제반 현상을 감기라고 하고요. 우리가 흔히 감기 그러면 기도 중에 호흡기 점막 중에서 위쪽 상기도 쪽에 염증을 먼저 일으키게 됩니다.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이기 때문에 기회 감염, 내 면역이 떨어진 빈틈을 노린 것이므로 내가 면역이 다시 튼튼하게 올라간다면 저절로 회복됩니다. 따라서 감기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낫는 병으로 되어 있죠. 근데 그 감기에 의한 염증이 호흡기를 붓게 만들었는데 거기에 이 차적으로 세균의 감염이 추가가 된다면 주변에 있는 장기들의 염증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취약한 곳이 인두강 내에 있는 임파 조직인 편도입니다. 정확히는 림프양 조직인데, 왜냐하면 임파선과 같은 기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주변의 병을 퍼뜨릴 수는 있으나 주변 병에 의해서 부어오르지 않는 그런 조직이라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 내 몸이 피곤할 때 부어오를 수 있다는 사실은 맞습니다. 근데 가장 큰 림프양 조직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편도, 정확히는 구개 편도이기 때문에 거기에 염증이 생기면 염증성 산물로 곱이 끼게 되고 노랗게 그것이 전신적인 증상을 야기시켜 고열, 두통, 근육통, 온몸의 몸살 기운으로 진행되게 돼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쉰다고 낫는 것이 아니라 세균 감염에 의한 질환이기 때문에 항생제의 투여가 필요합니다. 즉 그냥 목감기냐 편도염이냐를 구별할 수 있는 것은 편도 자체의 염증이 직접 왔느냐인데, 처음부터 편도염으로 시작되는 경우보다는 목감기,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이 이 차적으로 세균 감염이 추가되면서 편도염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증상만으로 구별한다기보다는 시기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맞겠고요. 또한 증상으로 판단할 때는 편도염이 일반 목감기보다는 증상이 심하다는 걸로 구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미세먼지가 심해지고 건조했기 때문에 호흡기의 염증이 편도염 아니라 뭐 인두염, 후두염이더라도 비염도 마찬가지고요. 온 것이라면 미세먼지를 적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하겠느냐? 우리나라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도 미세먼지가 많아질 수 있고, 또한 여러 가지 화석연료나 디젤 연료에 의해서 미세먼지가 증가되는 것이니까 전 국민, 전 세계 인구가 노력하는 않는 한 미세먼지를 줄이기는 근본적으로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먼지를 조금이라도 덜 나게 만드는 환경에 대한 노력을, 환경적인 노력을 우리 모두 인류의 일원으로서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건조감을 없앤다는 것은 내가 가습을 함으로써 좀 줄일 수 있는 것이니까 건조와 미세먼지의 증가에 의한 호흡기의 염증이라면 환경적인 차원에서 좀 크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